어떤 계급이에요, 그러면? 응?
제일 왕.
똥이에요.
온 하군이지. 똥군까지는 안 갔지 아직은.
물질 실력에 따라 상군, 중군, 하군으로 나뉘는 해녀들의 세계. 나이 많은 언니들은 하군, 나이 어린 동생 셋은 상군에 속하는데
오늘 작업 많아요.
마이 마이 마이가 네가 막내기 맞지. 다 해왔보면 우린 뭐 어디 가가 해오노 이래가가 다 해.
아이고, 머리 가가 머리 가가. 바람이 불어가지고야.
못 살아.
나가.
너가 밥이가 먹여주가.
응? 내가 내일 해줄게.
동해 앞바다에 위치해 풍요로운 바다 곳간을 품고 있는 경상북도 포항. 특히 환여동 일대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 어부는 물론 해녀들까지 바다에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오늘 날씨가 좀 안 좋은 것 같네. 깔랑깔랑 해가지고 일로 가가 일로 오든지 해야 되겠네. 아무도 안 왔네 오늘은 아직.
새벽 5시. 어제보다 바람이 세차고 파도도 배로 높아 걱정이다. 바다 밭을 일구며 살아가는 해녀들에겐 언제 어떠한 위험이 닥칠지 몰라 실력이 제일 가는 최고 상군 애순 씨 역시 용왕님께 기도를 올리며 하루를 시작한다.
진짜 온다는가 안 온다는가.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한 그녀. 바로 함께 물질 나갈 동료들이다.
뭔 설치해야지.
야, 너는 우리하고 같이 와야지. 네 혼자 오면 어떡하냐.
니는 오늘은 똥군이다. 마 시끄럽다. 지 혼자 와가 똥군이다.
새까맣게 어린 동생이 말도 없이 혼자 와 타박하는 언니들.
어디 감히 똥군이라.
그러면
똥군이 나 똥군은 뭔지 잘 몰라.
어떤 계급이에요, 그러면? 응?
제일 왕.
똥이라는 건 뭐예요?
똥군은 제일 못하는 사람들, 이 가에 걸어다니는 하는 사람들.
아, 뽑으신 똥이에요?
온 하군이지. 똥군까지는 안 갔지 아직은.
똥꾼이라 했다가는
너한테 똥군이라 했다가 이거 아직은 내가 안 죽은 똥군은 아니지.
아, 안 가세요?
물질 실력에 따라 상군, 중군, 하군으로 나뉘는 해녀들의 세계. 이곳 연암 앞바다에는 5명의 해녀들이 함께 모여 작업을 해나간다. 나이 많은 언니들은 하군, 나이 어린 동생 셋은 상군에 속하는데 막내 애순 씨가 언니들을 제치고 실력이 가장 좋아서 단연 1등 상군이다.
상군아, 내 좀 말타가 가자. 쉬었다고 듣고 가자. 그래, 우리 상군이 저렇게 앞장서가 저래 가니까네 잘하는 걸 떠나서 좋아. 내 일부러 같이 가자 이러지. 상군이 저렇게 항상 저 앞장서줘.
한편 얕은 바다에서 물질을 하던 하군 성인 씨가 작업에 난항을 겪는다. 바람 때문에 도무지 앞으로 나갈 수 없는 상황.
아이고, 이 바람 불어도 물이 떨려가갖고 잡을 수가 없어. 나는 힘이 없어 못해요. 동생들은 저 뭐야?
망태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돌을 매달아 고정시킨 줄을 잡고 가까스로 물질하는 성인 씨. 그녀가 채취하는 건 수심 3m 정도에 있는 우뭇가사리, 그리고 하군들이 접근할 수 있는 한계치인 수심 5m 안팎에 서식하는 성게다. 특히 5월부터 7월까지는 성게 때문에 힘들어도 쉴 수 없다. 예측할 수 없는 바다 날씨, 바람이 더 거세졌다. 상대적으로 힘이 약해 한 시간도 채 못 버티고 나오는 최고령 해녀. 속상하기 짝이 없다.
젊은 사람이 많이 하지. 이런 날에 우리는 힘이 부족해가 못 한다. 그냥 들어가는 거라고 들어가지.
아니 왜 힘들어서?
그래 날이 좋아야.
응.
우리도 옛날엔 잘했는데 이제는 막.
두 번째로 나이 많은 성인 씨 역시 얼마 지나지 않아 떠밀려 나온다.
나는 못 잡았어.
아, 왜
저 상구를 많이 잡혀. 날씨가 이래 놓으니까네. 나는 못해. 아유.
오늘처럼 파도가 센 날엔 물질이 버겁기만 하다.
막내는 지금 어디 갔어요?
두 사람이 저걸로 갔어.
아, 저 끝에 있는 거야 지금?
저쪽 저기 있는 거. 글로 해가 이래 오지.
바람에 맥을 못 추는 언니들과는 달리 평소와 다를 바 없는 동생들. 성인 씨와 금순 씨도 한때는 상군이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 하군이 된 언니들. 한번 나가면 들어올 줄 모르는 동생들과는 달리 떠밀리고 다시 들어가기를 몇 번씩 반복하며 물질을 이어간다. 망태가 빵빵해져서야 돌아온 상군 애순 씨의 작업량은 한눈에 봐도 대단해 보인다.
아이고, 오늘 작업 많이 하냐?
마이 마이 마이가 네가 막내기 맞지 다 해와보면 우린 뭐 어디 가가 해오노 이래 가가 다 해보라고.
아이고, 멀리 가가, 멀리 가가. 바람이 불어가지고야.
막내라고 뭐 다 예쁘고 우리 할머니들은 똥구는 어디 가가 해다 먹노? 어? 못 살아.
내가, 응?
너가 밥이가 먹여주가.
내가 내일 해줄게.
똥군도 할머니 좀 먹여줘야
집이나면은 밥.
많이 했니 적게 했니 하며 날마다
집에서 내려가 하지.
아이고야,
티격태격. 그래도 새벽부터 시작한 고된 노동을 막내가 준비한 커피 한 잔으로 함께 달랜다.
아이고 나도 장갑 던지고 왔다 손
커피라도 한 모금 마시고 가지.
그래 착하다.
나 오늘 커피도 못 먹었다.
이래 그래 아우들이 막내가 이래 해야 그래 우리 할매들도 살까 아이가.
배가 아파 오늘 봐봐.
커피 우유다, 커피 우유.
아이고 맛있다.
오랜 가뭄에 해갈이 나듯 속이 시원해지는데 새벽부터 공복인데다 물질까지 강행하니 당분과 수분 보충은 필수.
아니고 우유 커피라고.
언니들까지 챙기는 살뜰한 애순 씨다.
아, 다 잘들 타는 거라. 나는 마마.
하지만 물질 실력에서 비교되는 건 어쩔 수 없다.
성기가 굵어. 언니 이 담아봐라 이게.
아이 속 천분 나갖고 알도 별로더만은.
우와, 알 좋더만.
얇아 빠지고.
아니, 그거 이 두꺼운 거 묵은 성기들 여기에.
상태 좋은 놈들이 잘만 걸렸다 자랑을 해대는 막내. 언니들이 오늘 작업을 망친 것도 모르고 눈치 없는 소리를 하고 만다.
아이고 힘들어래. 배도 고프고 힘들고.
오늘 몇 시간 작업하신 거예요?
아침에 5시에 갔으니까는 6시, 7시, 8시, 9시, 10시, 지금 11시, 6시간 작업해. 아이고 바람 불어가.
작업을 마치고 집으로 향한 애순 씨. 물질이 끝났어도 채취한 물건들을 거래처에 넘기려면 할 일이 태산이다. 성게는 특히 껍데기를 까 일일이 알을 분리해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손이 많이 가는 까다로운 해산물. 하지만 이 보라 성게는 5월부터 7월 사이가 제철인 만큼 수입도 쏠쏠하다. 성게 외에도 값비싼 전복 등 해산물이 상군인 애순 씨의 망태에선 늘 등장하는 단골 손님이다.
할매들이 워낙 잘하니까네. 막. 옛날엔 따라가지도 못했는데 요새는 할매들도 연세가 있어, 언니들도 연세가 있어가 하는 게 많이 안타까워. 옛날엔 참 잘했는데 내 나이도 얼마 없으면 저렇게 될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언니들에 비해 작업 물량이 많은 애순 씨. 그 양을 한꺼번에 소화하기 위해 동네 안악들을 아르바이트로 쓰고 있다.
오래 걸리지 이거 다. 이거 뭐 이거 몇 사람 손이 가노 이거. 평소에 네 사람이 와서 계속 세 사람이 계속 거들어줘야 되는데.
성게 작업은 총 5단계로 나눠진다. 첫 번째로 껍데기를 잘라내고, 두 번째로 발라내기. 세 번째는 맑은 물에 씻고, 네 번째는 티를 가려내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포장이다. 제철 해산물답게 인기가 많은 성게알 때문에 거래처들마다 서로 갖다 달라고 아우성이다.
내가 뭐 하겠나. 최대한 빨리 몇 개는. 그 15개는 무슨 15개. 15개 되지도 않았구만. 성게 지금 주문 있다고 빨리 갖다 달라 이래갖고 빨리 갖다 줘야 되는데.
500g씩 포장해 25,000원씩 받으며 해산물집, 횟집으로 납품되는 성게알. 여기저기 보내주고 싶어도 늘 양이 모자라 미안하다.
없다.
물질하고 손질하고 거래처에 배달까지 보내면 그제서야 한숨 돌리는 해녀들이다.
얼마나 맛있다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각자 작업을 마치고 또다시 뭉친 해녀들. 점심때를 훌쩍 넘기고 먹는 오늘의 첫 끼다.
회 중에는 최고 좋은 거. 최고 좋은 거 우리 이거 정심이야, 정심.
바닷가 마을답게 지천에 깔린 게 싱싱한 식재료들. 도다리, 우럭, 전갱이까지 총출동이다.
고기 얼마 없는 거 같네. 뭘?
어머니 해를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응? 아이고 이거 해봐요. 이거 얼마 안 해.
사람 많이.
안 된다고 이게?
사람 많아가.
밥상 하나만 봐도 안주인의 성격을 안다고 하지 않았던가.
항상 이래가 업을 이래 먹게 되면 건강하다고.
아, 진짜 맛있네.
빼빼 말라도 얼마나 건강하노.
아,
한 끼를 먹어도 오순도순 둘러앉아 먹는 게 그게 보약이고 영양제다. 평균 나이 67세, 평균 물질 경력만도 반백년이 넘는 해녀들. 함께한 세월에 그동안 강산도 수차례가 변했다.
바람도 그래 안 타.
다 제주도.
요것만 아니.
응, 여기다.
요것만 제주도 아니고. 야가 인자 우리 외삼촌 딸이야. 언니가 바다를 사가 이거 사업을 하이. 해녀들을 몇 사람 덮고 나라 이래가 허이 요 막내도 오고 몇 사람을 덮고 여기들 와는 게 막 여기 왔는데 이거 둘리 다 이거 낚시 다 걸려가 이래 살게 됐어. 그래 이 세월에 갖는 거야.
그 한 동네에 이제 작업을 하게 돼가지고 이제 있었는데 언니가 야 저 다른 데로 한번 가볼래 이래가지고 그래가 여 와가지고 왔는지 그때 19살 때 왔.
귀여웠어요?
키도 쪼매난 게 오는데 야도 적지만은 요게 마마 똑 알라같다. 에리 하는 게 딱 들어가 아이고 야고 요게 무슨 작업을 하노 했지만은 마 잘하는 거야.
제주도에서 건너와 포항에 먼저 자리 잡은 성인 언니. 남편과 바다 사업을 하며 해녀들을 불러 모은 게 둘의 인연의 시작이었다. 막내 애순 씨가 시장으로 향한다.
안녕 안녕.
쉴만도 한데 어딜 또 납셨나 했더니 또 다른 해산물 거래처. 이번 건 손수 배달까지 하는 모양이다.
해삼.
해삼. 몇 킬로 잡았노?
그냥 해삼은 모르겠다.
홍삼도 들었네.
그래 막 1kg 하면 되겠다. 1kg 300인데 1kg 해가지고 가.
좋은 거 잡았네.
이런 부수입은 모아놨다 아는 데에 넘겨야 돈도 더 받는 편.
물 차갑나?
이거는 물 요새 물 안 참나는.
어? 바닷물 차가워?
응, 언니야 요새 물 너무 차. 냉수대가 들어와서 손 실어봐가. 송고봐 송고봐. 응. 언니야 전복 내 따왔다 하지 말래.
그래, 알았다.
야 언니한테.
<laughs> 예.
언니들 알면 속상할 게 뻔하니 이런 건 비밀에 붙이는 게 상책이다.
많이 못 벌어서 어떡해?
우리 언니한테 얘기하면 안 돼. 나 오늘 10만 원만 벌다 해.
오늘은.
그렇게 호주머니도 두둑해졌겠다. 집으로 가는 줄로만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또 다른 가게에 들리는 애순 씨. 해녀 무리들 중 셋째 언니가 운영하는 횟집이다.
알았어요.
3년 전부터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횟집 알바까지 하고 있는 그녀. 아직 환갑도 안 지난 새파란 막내라지만 새벽부터 이어지는 강행군을 생각하면 이런 억척이 또 있는가 싶다.
지금야 이거 어딘데? 응. 집에 있으면 더 피곤해가 계속 자고 싶고 자고 싶고 이래 오면은 그래도 저 안내 이모야들하고도 얘기하고 또 농담도 하고 지나가는 사람도 보기도 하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지 뭐. 뭐 혹시 그거 했는 거 묻혔는 거.
그때 어디선가 걸려오는 전화 한 통.
밥 먹었는겨? 와, 오늘 공휴일이야 이거? 아니 거기에 병원 자체 오늘 없나? 아,
통화하는 내용을 들어보니 병원에 있는 남편이다.
뇌출혈로 쓰러져가지고 지금은 많이 나았는데 지금 재활치료하는 중이거든. 그래갖고 재활치료 열심히 해야 걸어서 집에 오겠지 뭐. 아이고 그때 생각하면은 눈물도 나고 그렇지. 응. 참 세월이 하고 7년 7년.
평소 건강했던 남편은 2011년 초에 갑자기 쓰러졌다. 햇수로 7년째 입원 치료를 받다 보니 그 비용은 오롯이 애순 씨의 몫. 때문에 허드렛 일까지 마다하지 않는 그녀다.
쉬라고 지금 몸도 안 좋은데 너희 몸도 안 좋은데 좀 쉬라 해도 제가 아이고 괜찮다고 뭐 한 푼이라고 벌라 괜찮다고 하는 얘기는 지가 한 푼이라도 벌라고 그러겠지 뭐.
과거엔 이 시장 내에서 전복 도매상을 하며 제법 넉넉하게 살았다. 남들 겪는 IMF 불황도 몰랐고 20년 장사에 단골도 많았었는데 남편이 쓰러지면서 모든 걸 잃은 애순 씨. 홀로 그 힘든 세월을 꿋꿋하게 견뎠다.
수고하시오.
3시간만 반짝 일하고 가게를 나서는 그녀.
선생님 안녕. 우리 아저씨 오늘 재활치료는 하는가 한번 가보고. 할머니 갑니다. 벌써 가요. 벌써 가요? 당신 내가 볼 일이 있어요. 가요. 예수씨요. 오케이, 와이라.
아무리 힘들어도 또다시 씩씩하게 기운을 내보는 억척 애순 씨다.
남편이 입원해 있는 병원은 걸어서 5분 거리. 재활치료 모습을 보려고 늦지 않게 서둘러 도착했다.
대할처럼 뭐 하는 거 하지?
뇌혈관 조영술을 받은 후 벌써 세 차례나 재발을 한 남편.
서는 거 뭐.
1년 전만 해도 하반신을 못 썼는데 그나마 지금은 호전돼 일어나 짚고 걷는 것 정도는 할 수 있어 다행이다.
안녕하세요.
힘들게 물질하지 않아도 편하게 먹고 살도록 해주겠다고 약속했었다. 하지만 자신 때문에 더 힘들게 살아가는 아내가 안쓰럽고 미안한 남편. 그래서 누구보다 독하게 치료에 임한다.
왔는데. 팀장님 항상 감사합니다. 네네. 그래도 저번보다는 많이 좋아졌네, 이제.
아버님 워낙 노력 많이 하셨네요.
네. 아이고, 그래도 팀장님께서 더 협조해 줘서 그렇지 뭐.
아니에요. 아버님 열심히 하세요.
응, 그래.
풍채 좋고 듬직했던 남편이 언제 이렇게 변했던가.
우리가 많이 해드려야 되는데.
자신 앞에서 아이 마냥 작아진 남자를 보면 애순 씨의 마음이 말할 수 없이 처량하다.
아무튼 팀장님 고마워요.
길었던 하루가 다 가기 전에 언니라도 만나야 조금은 살 것 같다.
언니 있는겨?
힘들 때면 먼저 생각나는 대장해녀 성인 씨.
아이고 인자 오나.
예.
밥도 못 먹었지. 아이고.
아이고, 밥이고 뭐고, 아이고, 병원비도 막 나오고 막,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병원비도 막, 저 막 200만 원이나 나와가지고.
알바에 남편 뒷바라지까지 하고 얼굴이 반쪽이 돼 돌아온 애순 씨를 보니 친동생 같은 마음에 딱하기만 하다.
아이고, 악착같이 벌어봐만 벌어도 봐도 밑도 끝도 없는 거.
다 뭐, 하루 이틀에 뭐 나을 거 병도 아니고 뭐, 같이 가야 되는 병이 그래가지고 뭐,
그러니까네.
재빨리 밥부터 챙겨 먹여야겠다는 생각에 부산을 떨어본다.
뭐 소이간장 좀 엮까?
예.
김치 좀 짜게 낫다.
자신도 비싸서 먹지 못하는 성게알을 애순 씨 생각에 오늘 작업하고 한 통 남겨뒀다. 40년 전 만난 언니는 그때도 참 고왔다. 성게알처럼 노란 원피스를 입고 나와 이곳에 정착해 같이 물질하자고 했던 성인 언니.
먹어놨대.
이렇게 와서 하소연하면서 밥 먹고 가라 하면은 그런 그게 얼마나 가슴에 와닿는지 눈물 날 것 같지만은 울면 안 되지.
성인 씨 역시 35년 전 남편을 먼저 보내고 3남매 키우기 위해 물질하며 억척스럽게 살았다. 그래서 혼자 아둥바둥 사는 막내가 자신을 보는 것 같아 더 마음이 쓰인다.
해녀들의 하루는 누구보다 일찍 시작된다. 알람 시계가 없어도 새벽 4시면 눈이 떠지는 성인 씨.
<laughs> 맹심했네. 일찍 일나가. 바다를 잔잔했는가 보고 와가 이제 옷 입으려고. 바다 날씨가 어떤 거 한 가보자.
하루 일과 중 가장 먼저 하는 게 바로 바다를 살피는 일. 눈이나 비가 와도 물질은 할 수 있지만 바람에는 민감할 수밖에 없는 해녀들이다.
아따, 오늘 한이바람 불어놨지만 날씨 최고다.
몸 괜찮아요?
오늘 날 너무 좋아.
서쪽에서 부는 바람은 힘이 덜 들어 작업하기에 최상의 조건이다. 곧바로 애순 씨에게 알리는 성인 씨.
와, 바다 보러 갔나? 잤나? <laughs> 바다 이제 나가보니 너무 좋네. 한이바람 살살 불어가 좋다. 응, 그래. 응.
날씨 좋으면 항상 이렇게 전화하세요, 오늘.
전화해. 날씨 좋으면은 지그가 먼저로 전화 올 때 있고 날이 어떠냐고 전화 올 때 있고, 안 그러면 내가 빠르면 내가 먼저 전화해주고 그래.
음, 음.
오늘은 어제와는 달리 하군들도 작업이 꽤 잘 될 듯 싶다. 어영부영 하다 보면 훌쩍 5시다. 물질에 앞서 고무 옷으로 갈아입는 성인 씨. 40년 전부터 이 집 마당은 해녀들이 한데 모여 출발하는 전진기지였다. 오늘은 6월부터 성게 작업을 하기로 한 북쪽 바다로 나가보는데, 그런데 도착해보니 뭔가 말썽이 생겨버렸다.
들어간 사람들 뭐 들어 나오나?
타 지역 해녀들이 성게를 훔치러 온 것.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는 건 해녀들 간의 불문율이다.
저 밖에 등에 저거.
저까지 가가 불러야 되거든 나오라고.
나와.
빨리 나와라. 그 뭐하노 빨리 씌우자노고. 죽으라고 환장했나. 어? 뭐하는 짓 데리고 뭐하는 짓 데리고 남도 작업 못하게로. 어?
육지로 치자면 바다는 농사짓는 밭이나 매한가지. 좀 더 키워 수확하려 했던 걸 통째로 뺏기니 속상할 수밖에 없다.
나올라 하거든 퍼떡퍼떡 나오든지. 어?
뭐 바다에서 살락하나 빨리 안 나오고.
우리도 한 번도 잡아먹지도 않았는 거를 갖다 이렇게 잡아가면은 지금 이 할매들은 지금 의사라고 가는. 우리도 다 생활하면서 사는 사람이잖아.
작년에도 손도 안 돼 와가 해가더만.
생활하는 사람들.
올 들어 처음 시작된 성게 전쟁.
세상 천재. 우리 작업이 해보지도 않은 바다 그 어디라고 나가노? 옷에 그거 하면 알 들어가 나가나?
이맘때만 되면 나타나는 성게 도둑 때문에 골치가 아프다. 해녀들에겐 생존이 걸린 문제인 만큼 앞으로 한두 달간 신경전이 계속될 듯하다.
한 번도 안 해먹었는 거잖아. 한 번도 안 해먹었는 거를 이거 뭐고 이런 거 다 잡아가지고.
예, 아니죠. 오늘 처음 왔다. 오늘 처음 왔다. 숟가락이나 대고 이런 거 이거 안 주고 우리 손도 안 대는 마당에 와갖고 이거 뭐 하는 짓들이고 이거 어? 이거 뭐 하는 짓들이고 이런 거를 안 들으는 거 가야 우리 한번 들어가 보자는 거 어?
알들었다, 한배야.
물량만 넘친다면 어찌 이런 일이 생기겠는가. 바다 사막화라 불리는 백화 현상 때문에 5, 6년 전과 비교하면 5분의 1 수준으로 줄어든 해산물. 때문에 타 지역 해녀들의 침입이 잦아졌다. 피차 같은 상황임을 이해하면 좋으련만 쫓아내는 마음 역시 썩 좋지만은 않다.
여울로 쉬어가던 나가들 거라니까네. 기분이 허전하고 마음이 막 가슴이 쿵둥쿵둥 뛰고 있다.
결국 씁쓸한 마음에 오늘 물질은 이대로 철수다. 작업은 공쳤어도 또다시 한데 뭉친 해녀들. 속상한 마음에 원기 보충이나 제대로 할 요량인데
저쪽에 해녀들, 죽천 오는 해녀들. 이제 오면 언니가 지키러 가든지 한 사람이 지키러 가든지 하게. 어떤 거고? 경비하는 사람 살까 한 사람?
돌아가며 지켜야 돼.
야, 이거 내라.
그러니까
이거 다 타잖아.
여튼 물에 가가라도
내가 땅.
예.
딱 9시에서 10시에 들어와. 그 사람들이. 그전엔 절대로 안 들어오니까네.
다 올 수도 배가 우리도 말리러 가는 방향으로.
올 수도 해야지. 그래 바로.
어쨌거나 오늘 큰 역할을 한 건 대장 성인 씨였다. 19살 제주도에서 최고 상군이던 시절부터 20명 이상의 해녀 군단을 이끌고 육지 원정을 다녔던 성인 씨.
김치 보니까는 만만찮더라.
지금은 하군으로 전락했지만 바다에서 보낸 세월은 그녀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이거 사랑한다는 거야. 사랑하니까 그래 주는 거야.
아이고, 두 번 사랑해.
늘 곁에 있어 듬직한 언니를 챙기는 애순 씨다. 그날 오후 작업을 망친 애순 씨가 병원으로 향했다.
안녕.
오늘은 한 달에 한 번 병원비를 정산해야 하는 날인데 벌써부터 걱정이 앞선다. 하루빨리 남편이 나아야 할 텐데 마음이 무거운 애순 씨.
네, 여기 앞에 있는 게 영수증이고 뒤에 있는 두 장이 상세 내역서예요.
예. 예. 예.
건강보험의 지원을 받아도 부담이 꽤 크다.
한 이거 200만 원씩 내보면은 우리 생활비는 뭐하노 보험료도 내야 되지를 큰일 났네.
병원비를 내고 나니 다른 건 어떻게 쪼개 써야 할지 고민이다.
안녕하세요.
하지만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는 씩씩함이 아니던가. 속상함은 나 혼자만으로도 충분할 터. 굳이 남편에게까지 우울한 마음을 전염시키진 않는다.
옷이 없어가지고. 한번 사보세요. 일어서 보세요. 다리 이래갖고 한번. 자, 7년만 고생했으면 됐지.
열심히 받은 재활치료로 상태가 좀 나아졌을까 싶어 남편을 일으켜 세우는 애순 씨.
그거는 더 몸 편하. 이게 쏙 들어가야지, 엉덩이하고. 그러면 좋은데.
늘 옆에서 작은 힘이라도 되고픈 마음이다.
많이 합니다.
음, 안타깝겠네, 많이 옆에서 보니까.
고생 많이 합니다. 안타깝지. 내가 직설 모아야 됩니다.
찍소리 못하게 뭘 찍소리 못하노. 다 그래 그래 사는 거지.
남편이 웃자고 한 말에 그만 눈물이 터지고 말았다. 그럴 필요 없는데 괜히 작아지고 힘없는 소리를 하는 남편을 보니 속상한 애순 씨. 안 그래도 고생하는 아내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한 것 같아 남편 태일 씨도 쉽게 말을 잇지 못한다.